자, 유리함수의 그래프 개형이 문제처럼 주어지고요. 그때 뭐 ABC의 어떤 부호 같은 거를 여러분이 유추를 해서 이 무리함수의 그래프 개형이 될 수 있는 것을 보기에서 고르시오라는 문제인데요. 일단 점근선부터 볼까요? 유리함수의 점근선. 자, 얘 점근선 보면 x가 a죠. 자, 여기가 지금 a입니다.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a죠. 점근선 x는 마이너스 a. 자, 그 다음 유리함수의 점근선 y를 보시면 뒤에 표준형 정리되어 있으니까 여기가 c가 돼요. 자, 일단 보시면 마이너스 a는 원점보다 왼쪽, 즉 음수입니다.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게 되면 a는 0보다 크다라는 결과물이 나오게 될 것이고, 자, 여기는 지금 보시면은, 자, 지금 y 점근선 c가 0보다 밑에 있죠. C도 음수예요. 자, 그래서 우리가 a가 양수, c가 음수라는 게 나오고, 자, 하나 더 보시면은, 자, 이 유리함수의 그래프가 지금 점근선 기준으로 오른쪽 위와 왼쪽 아래이기 때문에 이 분자는 뭐가 된다? 분자가 양수일 거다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일단은 대략적인 것 좀 볼게요. 대략적인 거. 이 무리함수는 제가 일단은 시작점부터 볼까요? 시작점. 이 루트 하나가 0이 되는 x의 값, 즉 ax 플러스 b가 언제 0이 되니? 라고 했을 때 x가 마이너스 a분의 b일 때 0이 되죠. 자, 그 다음 y 정근선인데 시작점의 y좌표는 뭡니까? Y좌표는 c가 됩니다. 즉 마이너스 a분의 b, c, 얘가 시작점이 되는데 a가 양수였고요. 그 다음에 b도 양수였기 때문에 양수분의 양수, 즉 앞에 근데 뭐 있습니까? 마이너스가 있죠, 마이너스. 자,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가 된다? 시작점의 x좌표가 음수다. 자, 근데 c는 뭐였습니까? c도 음수였죠? 자, 시작점의 y좌표도 뭐다? 음수다. 즉, 이 무리함수는 시작점이 제3, 4분면에 있어야만 합니다. 둘 다 음수기 때문에. 자, 일단 보기 보시면은요, 확실하게 될 수 있는 거, 시작점 3, 4분면인 거 5번밖에 없네요. 자, 좀 더 자세히 좀 볼게요. 자, 아무튼 시작점은 여기 어딘가에 있고요. 자, 그 다음 A가 지금 뭡니까? A가 양수죠? 루트 앞에 x의 계수가, 즉 루트 안에 있는 x의 계수가 양수이기 때문에 그래프는 오른쪽으로 향해야 되고요. 루트 앞에도 플러스이기 때문에 위로 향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래프는 이런 형태가 나오게 될 것이다. 그래서 답이 몇 번이다? 답이 5번이다 라는 얘기예요.